제가 어렸을 때 암행어사라는 프로를 이렇게 재밌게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보신 기억이 나죠? 그때는 굉장히 그 프로가 시청률이 높았기 때문에. 근데 임금이 마패를 이렇게 줘서 그냥 보낸 것이 아니라 암행을 시키는 것입니다. 암행. 암행이라는 것은 여러분 어두울 암자에다가 단일 행자거든요. 근데 어두울 암자를 보니까 이런 말도 있습니다. 남이 알지 못하게 몰래 다닌다라는 뜻도 들어있어요. 남이 알지 못하게 몰래 다니는 자로 왕이 임명을 했어요. 오늘날로 보면 감찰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감찰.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기 신분 드러내지 않고 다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반 옷을 입지 않고 어떨 때는 남루한 옷들, 막 거지 같은 막 이런 옷을 입어 다니기도 하고요. 시장에도 가고 뭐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도 가보고 여기저기 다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부패하거나 백성들에게 횡포를 부리는 고을의 수령이나 이런 탐관 오리들을 잡아내는 임무를 맡은 자들을 암행어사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굉장히 큰 왕이 바로 임명했기 때문에 최고의 사실은 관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재미난 이야기가 있었는데 뭐 지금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참 일리가 있다, 그죠? 뭐 굉장히 좋은 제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실 때 얼른 보기에는 연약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우리에게 언약을 주어서 보낸 것입니다. 암행어사가 얼른 보기에는 거지처럼 보이지만 왕이 마패를 주어서 보낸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행복이 불행이라는 가명을 쓰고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인 눈을 잘 뜨고 봐야 돼요. 잘못하면 헷갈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의 가정, 우리가 섬기는 교회, 하나님의 축복을 당연히 받아야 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성도를 하나님은 너무 귀중한 그런 존재로 부르시고 축복을 주셔서 보내셨다는 사실입니다. 자칫 우리가 그런데 율법주의나 주관적인 판단으로 사람을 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관점과 시각이 중요한 거죠. 교회는 일단 여러분 영적 문제 있는 자들이 오게 돼 있어요. 과거의 상처로 힘든 자들도 오게 돼 있습니다. 사탄에 공격받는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이 교회입니다. 당연한 거죠, 여러분. 정상적인 사람만 오는 것은 아니죠.
그런데 우리가 섣불리 판단하고 섣불리 말해버리면 하나님이 그들을 보내신 목적과 이유를 잃어버리는 것이죠. 가만히 우리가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이 눈이 없어서 착각하게 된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복음을 거역하여 엄청난 저주를 받고 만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첫 번째 하나님 자녀가 받은 축복을 먼저 알아야 되겠습니다. 아무 힘없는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1장 1장 1절로 3절에 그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셔서 불러냅니다. 아브라함아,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랬어요. 그렇게 하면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고, 만일 너를 축복하는 자가 있으면 내가 복을 내릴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가 있다면 내가 저주하겠다. 엄청난 복을 주신 것입니다. 그 우상 가운데 있는 우상의 가문에 있었던 아브라함을 불러내면서 이런 엄청난 축복을 허락하신 거예요. 그게 여러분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받은 축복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이 나타나기는 이렇게 나그네로 나타나게 되죠. 나그네. 정처 없이 그를 떠나는 나그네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방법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잘 모르다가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제대로 발견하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대로 유대인들은 사실 세계를 제패했죠. 육신적으로 보면 세계를 제패한 자들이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들, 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요셉은 창세기 37장 1절로 11절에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받았습니다. 최고의 축복을 받은 거죠. 그러나 현실은 완전히 반대죠. 요셉에게 다가오는 현실은 너무나도 이해할 수 없는 현실들입니다. 거기에 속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속으면 하나님 주신 언약은 놓쳐버리는 거죠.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줬는데 요셉에게 다가오는 건 큰 갈등입니다. 형들의 핍박과 노예와 감옥생활 등 그에게 오는 환경들, 그에게 오는 모든 사건들은 최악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45장 1절 8절에 요셉이 왜 애굽에 팔려왔는지 숨은 계획을 발견한 그 메시지를 하지 않습니까? 형들 앞에서. 요셉이 하는 말이 뭡니까? 그것은 형들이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형들이 나를 애굽에 파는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때를 위해서 하신 것이다. 여러분, 그게 신앙생활입니다.
그게 하나님 하신 일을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랍니다. 그게 믿음 생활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의 눈인 것입니다. 그 정도 돼야지 사실은 우리가 세계를 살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형들이 나를 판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앞서 보냈다. 이것이 신앙인의 고백이요, 신앙인의 눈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눈을 잘 떠야 됩니다. 눈을 정확하게 떠야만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평생 번 돈을 사기꾼에게 빼앗기면 되겠습니까, 여러분? 평생 그 고생을 해갖고 벌었는데 사기꾼에게 단 하루 만에 다 날려버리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눈을 잘 떠야 되는 거예요. 현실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언약 안에 있다면 그런 일을 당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사기를 당했다? 분명히 하나님의 큰 계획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것이죠. 12 제자들에게 주신 약속이 있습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만민에게 가서 치유의 역사를 이루라. 땅끝까지 가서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엄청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받은 제자들이 누굽니까, 여러분? 이스라엘의 그 유대인들 중에서도 최고 연약한 자들이, 최고 불쌍한 자들이 어떻게 보면 좀 과하게 표현하면 거짓대들입니다, 거짓대들. 근데 그들에게 최고의 메시지를 주신 거예요. 이 말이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정말 유대인에게 묶여 꼼짝 못하는 제자들에게 절대 안 맞는 메시지입니다. 저 유대인들에게, 그죠? 관원들에게, 대제사장들에게, 서기관들에게 이 말을 했다면 오, 당연한 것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너무나 힘없고 배경도 없는 완전히 꼼짝도 못하는 제자들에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그러나 오늘날까지를 재림과 오늘날까지를 보시고 주신 영원한 언약입니다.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성취해 가시고 오늘 우리 이 시대를 사는 우리에게 또 성취의 응답을 주시고 계시고 앞으로는 우리 세대들에게 오는 미래 세대들에게도 주신 말씀, 성취될 말씀으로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 눈이 열린 자마다 우리는 쓰임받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계획을 제대로 본 자들의 기록이 뭡니까? 그게 바로 역사예요, 여러분. 역사를 여러분 이 성경 안에서 봐버리면 성경이 역사가 이해가 되는 거예요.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세계사는 교회사 안에 들어있는 것이다. 교회사는 성경 안에 들어있는 것이다. 근데 세상 사람들 거꾸로 보잖아요. 거꾸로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 해답이 안 나오고 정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시대마다 전도자들이 받은 하나님의 축복을 연구해 보십시오, 여러분. 한번 연구해 보세요. 전도자들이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그들이 살아온 길이 어떤 길이었고 그들의 시작이 어떤 시작이었는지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마침은 어떤 마침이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두 번째, 그런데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한 이스라엘이 나오죠. 누구보다도 복음을 순종해야 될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 복음을 순종하지 않았어요. 순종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갖은 핍박을 통하여 심지어 복음의 주체이시고 복음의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이 됐다는 것입니다. 그 예수를 추종하는 모든 자들을 핍박하는 자들이 됐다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여러분, 보는 시야가 복음과 달랐습니다. 예, 너무 잘났어요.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어요. 자기 마음대로 임의대로 다 판단하고 분별하고 해석하고. 그래서 오늘 16절에 그런 말씀을 주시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냐는 거예요. 그 후손들이 믿어야 되는데 안 믿고 오히려 핍박하는 자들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오셔서 복음을 다 증거했다란 말입니다. 17절 18절에 보니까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이들이 믿음이 없는 이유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교회를 아무리 다녀도 믿음이 없다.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듣지 않으니 믿을 수가 없고 믿지 않으니 구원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 종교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니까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냐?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는데 이 소리가 땅 끝까지 전해졌다는 거예요. 이방인들에게 전해졌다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똑같은 그런 시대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못 알아들어요. 오히려 핍박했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참담한 일을 저질렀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을 순종하지 않고 거역한 이스라엘의 말로는 어떻습니까? 로마서 10장 16절에서 쭉 보니까 이스라엘 민족들이 복음을 거역한 뒤에 얼마만큼 멸망을 받았는지 우리는 이미 알고 있어요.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주후 70년 로마의 공격으로 예루살렘은 완전 함락돼 버렸어요. 완전 함락됐어요. 어느 정도 함락됐습니까? 불타서 없어져 버렸어요. 불타고 그리고 어떻게 됐어요? 성도, 성전도 다 무너져 버렸어요. 무너지는 정도가 아니라 벽돌 한 장 한 장까지도 다 떼어낼 정도로 처참한 일들이 벌어졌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최고 신봉하는 예루살렘 성전 아닙니까? 그리고요, 수많은 후대들이 죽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다 죽고 나중에는 다 흩어져 버린 것입니다. 어느 정도 여러분 핍박을 받았습니까? 저 독일 사람 히틀러에게 600만 이상이 처참하게 여러분 죽임을 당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갖은 고난과 핍박을 다 당하면서 죽였어요. 가스실에 들어가서 죽기도 하고 세균에 오염돼서 죽기도 하고 수많은 고통을 당하다 죽은 자들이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터키에서도 여러분 10만 명 이상이 이렇게 죽어갔고요. 10개국이 넘는 나라에서 이스라엘을 괴롭혔고요. 그들은 1700년 이상 나라 없이 떠도는 유랑민족이 돼버린 것입니다. 전 세계에 흩어지는 고통을 당했어요. 근데 그걸 깨닫지 못하니 심지어 하나님이 흩어진 이유까지 나오죠. 디아스포라, 흩어진 이유까지도 그들은 깨닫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현재는 성공했습니다. 역시 그러나 이 눈을 뜨지 못해요. 육신적인 성공에 지나지 않습니다. 노벨상의 3분의 1을 그들이 가져간 것, 우리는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문화, 군사의 막후 배경이, 실세들이 다 유대인들이. 여러분 Fed라고 들어봤잖아요. Fed가 뭡니까 여러분? 미 연방 준비위원이에요. 전 세계 경제를 자기들 마음대로 움직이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여러분 금리를 올렸다 내렸다 하는 거예요. 그들이 완전히 더 올려버리면 우리나라는 지금 여러분 사실은 잘못하면 IMF 시대 도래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미국이 막아줘서 지금 간신히 버티고 가는 거예요. 지금 올린 그 금리 올린 상태에서 한 단계만 더 올려버리면 우리나라 바로 손들어 버려야 돼요. 근데 올해는 뭐 3번 정도 내린다고 그 연준에서 그거 말했었거든요. 그냥 막 전 세계가 막 환호성을 질렀잖아요. 근데 지금 뭐라고 합니까? 올해 안에 못 내릴 가능성도 있다. 근데 연준 위원들이 많거든요. 제가 보면 한 2, 3일 꼴, 1, 3일, 2, 3일에 한 명씩 나와 한마디씩 해요. 한마디 한 개 얼마나 영향을 가는지 압니까? 제가 웃겨요, 아주 이 사람들. 막 시장이 막 들썩거리잖아요. 한 사람이 나와갖고 이상한 소리. 아, 이렇게 되면 금리를 못 내릴 것 같은데요. 한마디 하면 또 확 주저앉아버려요. 너무 주저앉으면 또, 아, 조금 시장 상태가 좋아진 것 같으니까 올릴 수도 있겠네요. 또 확 올라가. 그런데 그들의 말대로 지금 올리고 내리는 게 아니거든요. 한참 걸려야 되거든요. 그 한마디에 오르고 내리고. 무슨 말입니까? 그 정도로 영향이 있다는 거예요. 보통 영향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번에 미국에서도 지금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공격하면서 라만가 어디는 건들지 마라, 하지 마라 그랬잖아요. 미국에서까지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근데도 우리는 하겠다. 어디 미국 말을 안 듣습니까, 여러분? 이스라엘 저 코만한 나라가. 그러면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어제 뉴스 보셨습니까? 유엔에서 경고했어요. 유엔에서도 하지 마라. 그 불법이다 막 그랬는데 우리는 불법을 저지른 일이 없으니까 계속 하겠다. 대단한 나라 아닙니까, 여러분?
사실은 그 배후에 하지 마라 하는 사람 배후에도 다 유대인들이 다 진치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금방 정치, 경제, 문화, 군사 모든 것에 막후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상원, 하원 의원들이 여러분 이 사람들 말 안 들으면 다음에 당선되기 힘들 정도로 영향력을 갖고 있어요. 그 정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모든 상원, 하원, 우리로 말하면 국회의원들이잖아요. 유대인 눈치를 볼 수밖에 없어요. 그들이 하는 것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정도 영향을 받고 그 정도 성공하면 됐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성공한 게 아닙니다. 지금도 끊임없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세계 화약고가 어딥니까? 이스라엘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늘 불안합니다, 그들은요. 영적으로 이런 피폐 상태에 제가 보면요. 제가 이스라엘 다녀왔지 않습니까? 여자들도 다 군인들, 여자도 다 군대를 갔다 와야 돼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러분 심장이 우리보다는 좀 작습니다. 근데 여성들도요, 전부 총 들고 다녀요. 총 들고. 눈을 보니까 여러분, 남자들이 사랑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져. 빨리 반짝반짝 이렇게 다닙니다. 누가 무서워서 가서 I love you 하겠습니까? 총이나 안 맞으면 다행이지. 너무 불안해 보여요, 사람들이. 그죠? 어디서 미사일이 날라올지 모르고, 언제 테러를 당할지 모르고, 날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얼마나 불안합니까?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이 복음을 순종하지 않아서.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로 진정한 삶의 기준을 찾아야 됩니다. 복음 막으면 이스라엘처럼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든 복음 전하려면 그 자체가 축복이 되는 거예요. 복음 거역한 자는 회개하지도 않고 오히려 불신자에게 조롱당하는 날도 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단들이 완전히 우리를 우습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한국교회를 우습게 하는 게 이단입니다, 지금 여러분. 길거리 다녀보십시오. 이단들이 판치고 다니고 있고. 제가 말하잖아요. 저기 MBN인가 어디에서는 한학자가 나와가지고 여러분 광고하고 있어요. 평화의 사도같이. 안 보셨습니까? MBN 한번 보시죠. 광고할 때마다 나와가지고 참 광고도 얼마나 평화롭게 그냥 막 물댄 동산같이 보이. 광고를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그럼 여러분들 무슨 방송이 뭔 상관이 있으니까 돈만 받으면 되죠. 옛날엔 그래도 적어도 그런 거 안 했어요. 구원파에서도 광고가 계속 나오죠. 그 정도로 여러분 이제는 기독교가 위신이 땅에 떨어져 버렸다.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원론에서도 말할 때는 우리 기독교는 세 번째, 네 번째예요. 불교, 천주교, 원불교, 그 다음에 개신교, 기독교 이렇게 나와요. 참 이렇게 위신이 떨어졌는데 전도가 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살아나는 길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무리 그런다 할지라도 우리는 완전 복음 붙들고 가는 자들, 이 복음 운동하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게 안 되면 여러분 하나하나 완벽하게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하신 일들을 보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복음을 막는다는 것은 이 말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는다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일부러 복음 막은 것이 아니라 여러분 문제는 모르고 막았어요. 자기들이 하는 짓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착각했다니까요. 바울이 그랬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 죽이는 일에 넘기는 일이 하나님을 섬기는 일인지 알고 착각했다니까요. 신앙의 껍데기 때문에 그 착각 속에서 복음을 거역한 것입니다. 신앙은 여러분 껍데기를 보면 안 돼요. 속을 봐야 돼요. 속을. 이래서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물론 육신적으로도 엄청난 고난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오늘 신앙생활의 기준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아무렇게나 살면 안 돼요, 여러분. 제가 어제도 교사대학에서 말씀드렸지만 세월을 아껴야 돼요. 시간 관념을 가져야 돼요. 시간을, 하나님 주신 시간을 소중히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무렇게나 살아버리면 안 됩니다. 그냥 세월이 흘러가 버리면 안 돼요. 될 대로 되라 하면 안 됩니다. 시간이 가면 되겠지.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까? 어떤 일이라도 복음을 막는 일에 해서는 안 된다. 복음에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서, 그러면 여러분 사실상 가만히 있어도 복을 받는 거예요. 이 땅에 얼마나 복음이 희미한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조금만 깨달아도 하나님은 응답하실 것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 생각, 행동이 복음을 막으면 안 됩니다. 외적 환경, 여론 따라서 신앙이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초대교회 가난과 질병, 무식 때문에 바리새인들은 착각했어요. 저 무식한 것들이 무슨 복음 전한다고 웃기고 있네 그랬어요. 초대교회 가보니까 무슨 병원도 아니고 병자들만 모여있고 가난한 사람 모여있고 힘없는 사람들, 백 없는 사람들만 모여있는 것입니다. 착각입니다, 여러분. 최고의 백이 누군데요? 그리스도인데. 또 여론이 볼 때 여러분 깨끗하게 생긴 사람들, 멋있게 생긴 사람들은 다 바리새인들이에요. 그러니까 착각하는 거예요. 또 직업적 목회자들이 봐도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계산해 보니까 바리새인 쪽이 훨씬 막강합니다. 그쪽을 택한 거예요. 이렇게 이스라엘은 서서히 무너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의 실패한 삶을 기록한 책이 나와 있어요. 제가 한번 읽어봤거든요. 이스라엘의 멸망사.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역사 이꼴 멸망사입니다. 이스라엘은 멸망한 기록이에요. 멸망. 이스라엘 기록은 멸망 기록입니다. 성경도 마찬가지 이스라엘의 멸망을 기록해 놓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걸 잘 표현한 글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멸망사.
결국은 그래서 복음은 이방인에게 들어간 것입니다. 20절, 오늘 21절에 보니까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찾지도 않았는데, 그죠? 찾아갔는데도 거부한 자들이 있는데, 아이로 찾지도 않았는데 찾는 자들이 생겨버렸어요. 이게 이방인들 아닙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찾지도 아니하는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다. 내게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나타났어요. 그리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순종하지 않고 듣지 않는 자들에게 종일 들으라고 얘기했는데 듣지 않는 거예요. 심지어는 십자가에서 딱 못 박히면서 손을 벌렸잖아요. 다 이루었다. 내가 그리스도다. 내가 너희가 찾던, 너희가 기다리던 메시아다라고도 말했는데도요. 듣지 않았어요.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면 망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깨달으면 모든 생각 판단이 다 달라지게 되어 있어요. 복음은 당대의 종교, 사상, 철학, 문화를 다 능가하는 것입니다. 유대 종교 사상, 헬라 문화, 로마 정치 이긴 것이 복음입니다. 복음이 로마에 들어가니까 세계 최강인 로마가 250년 만에 무너져 버렸어요. 여러분. 뭐 총칼 들고 싸웠습니까? 뭐 글을 썼습니까? 아니에요. 복음이 들어갔더니 시간이 지나가니까 복음이 여러분 쫙 번져가지고 나중에 보니까 다 예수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를 여러분 공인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진 것입니다. 복음은 이런 것입니다. 가정 가문에 믿지 않는 우상숭배하는 가정에 한 사람이 딱 들어와 버리면, 복음 가진 사람이 들어오면 나중에 다음은 가정 가문 다 복음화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씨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복음을 알면 모든 것도 수정됩니다. 바뀌게 돼 있어요. 변화되게 돼 있어요. 왜 안 바뀝니까? 복음이 안 들어가서 안 바뀌는 거예요. 복음이 들어갔다면 당연히 바뀌게 돼 있는 것입니다. 복음 모르고 교회 오면 그래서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르고 교회 왔다면 복음을 받아야 돼요. 복음 받고 교회 다녀야 돼요. 복음 알고 교회 다녀야지 은혜를 받고 응답받고 치유되고 회복되고 쓰임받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 알고 나면 이상한 사람도 다 여러분 그렇게 보이지 않아요. 이제. 아, 저 사람도 복음 받을 사람이고 저 사람도 치유받을 사람이구나. 그들을 품고 우리는 기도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확신이 필요합니다. 복음은 분명히 성취됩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방면으로 나타나요. 성취되지만 다 사람마다 다르게 나타나요. 복음 모르면 과거 숨겨진 상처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음의 유익을 위해서 움직인다면 우리의 삶과 사역은 정말 쉬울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쓰십니까? 응답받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라면 응답 오는 것은 정상입니다. 근데 왜 응답이 안 올까요? 뭐 생각해 봐야 돼요.
하나님의 교회라면 성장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왜 성장이 안 됩니까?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니까요. 여기에 답을 내야 돼요. 복음의 알맹이를 제대로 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축복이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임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여러분에게 적용만 되어진다면 이 엄청난 축복이 여러분 모든 자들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이 축복이 우리 모든 성암 공동체에게 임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한 자들에게 결국은 저주와 재앙이 임했던 것처럼, 복음 순종하는 자를 통해 한 시대에 복음 운동했던 것처럼 이 복음 순종하는 자로 우리를 부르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도 복음을 순종하지 못하여 고통과 저주와 재앙 가운데 무너져가는 그 영혼들에게 복음의 놀라운 비밀이 증거되어 그들이 살아나는 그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인생 모든 문제 해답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신 말씀 언약으로 붙잡고 가는 모든 현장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서길 원하고 내 자신이 먼저 증인되길 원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길 원하는 오늘 예배드린 모든 하나님 백성들 머리 위에와 그들의 가정과 기업과 신상과 미래와 후대 위에, 성암 공동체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